안녕하세요. 잭팟 여러분. 오늘은 지금 현재 목요일입니다. <clears throat> 제가 지금 약간 기분이 좋은데요. 그 이유는 첫 번째는 오늘 여름학기 시작하는 날이거든요. 근데 너무 좀 그 왜 첫날 시작할 때 기대감보다는 저는 약간 스트레스가 있는 편이거든요. 그래서 사실은 첫날은 좀 결석할 때가 많은데 오늘 결석을 했습니다. 그래서 뭐 출석을 했으면 좋았을 테지만 그래도 아, 한 주 동안 계속 이제 아, 이번 주부터 학교 시작하니까 이렇게 스트레스 받다가 결국은 어제 저녁에 잠도 잘 안 오는 거예요. 그래서 아, 모르겠다 이렇게 생각하고 첫날 결석하고 그 다음에 이제 열심히 학교 마무리하면 되니까 네, 그렇게 생각을 하고 제가 결석을 했어요. 그래서 조금 약간 마음속에 불편감은 있어요. 약간 죄책감은 아니고 약간의 불편감? 그런 게 있긴 하지만 그래도 아주 행복합니다. 뭔가 좀 뭐라 그럴까요? 평온함? 음, 그 외에 학교를 너무너무 가기 싫은데 가야 할 때 그 엄청난 스트레스가 있잖아요. 근데 그 스트레스를 가지 않았을 때 그 느껴지는 평온함. 지금 학교 땡땡이 있었다는 걸 <laughs> 너무 거창하게 얘기하고 있는데 어쨌든 저는 행복합니다. <laughs> 그리고 사실 학교 이제 하루 종일 수업이 있기 때문에 아침 일찍 일어나야 되는데 <clears throat> 오늘 늦잠 자가지고 열한 시간 자고 일어나니까 컨디션도 너무 좋고 기분도 좋고 오늘은 전반적으로 기분이 좋은 것 같아요. 여러분들은, 우리 저파디 여러분들은 하루를 보내실 때 뭐가 가장 중요한지 잘 모르겠지만 저는 수면인 것 같아요. 어, 어제 같은 경우에는 충분한 질의 양과, 양과 질의 수면을 딱 취하고 나면 아침에 아, 오늘부터 이제, 어, 기쁜 마음으로, 그 다음 순수한 마음으로, 선한 마음으로 이렇게 하루를 잘 시작해야지가 아니라 그냥 컨디션이 좋으면 그냥 기분이 좋으니까 좋은 것만 생각하게 되고 좀 뭔가 신경이 거슬리는 일이 있어도 긍정적으로 그럴 수도 있지 이런 좀 자비, 이해심이 생기고요. 좀 뭔가 짜증감이 딱 일어났을 때 뭐 예를 들자면 마법에 걸렸을 때일 수도 있고 잠을 충분히 자지 못했을 때 근데 저 같은 경우에는 그게 수면인 것 같아요. 음, 그랬을 때 뭐 별일도 아닌데 괜히 짜증이 나고 뭔가 아무 쓸데없이 누군가 했던 말이 계속 마음에 걸리고 이렇거든요. 근데 오늘 같은 경우에는 충분한 그 양과 질의 수면을 딱 채우고 나니까 마음이 아주 평화롭고 평온합니다. 기분도 좋고 그런 마음이 들어요. 네. 그래서 음, 오늘 할 이야기는 요즘에 사이토 히토리님의 새로운 신간 아껴서 읽고 있는데 한번 오늘 읽은 부분을 원문, 원문을 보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려고 해요. 그래서 내 방식대로 말하자면 매화는 추운 겨울을, 추운 계절을 좋아하는 것뿐입니다. 억지로 애써서 추운 날씨에 꽃을 피우는 게 아니란 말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매화처럼 추운 날씨에 꽃을 피우듯이 노력하고 그 자리를 지키고 최선을 다해서 살아라. 이게 보통 사회 그리고 우리가 기본적으로 생각하는 방법이고요. 제가 정말, 어, 존경하는 사이토 히토리님과 그리고 이하영님 모두 아니다. 매화는 추운 겨울에 꽃을 피우기 위해서 애써서 노력하고 억지로 그렇게 꽃을 피우는 것이 아니다. 그저 매화는 자연스럽게 태어날 때부터 선천적으로 추운 겨울에 꽃을 피우는 걸 좋아한다. 어, 매화는 그냥 추운 겨울에 아주 활동적이게 태어났다. 이런 식으로 그래서 매화는 즐기고 있을 뿐이다. 결코 노력하는 것이 아니다. 라는 말씀을 해주시거든요. 그래서 요즘 계속 얘기하는 거지만 아, 내가 즐길 수 있는 일을 해야지 효율성이 좋구나 이런 것도 많이 느끼게 되고 또 생각을 해보면 제가 막 스트레스를 계속 받았었어요. 사실은. 막 왜냐면 이제 첫 학기가 첫 이번에 학기의 첫날이니까 제가 또 방학 동안 항상 여행성이라 늦게 일어나고 늦게 자고 하다 보니까 어 제가 한 주 동안 계속 이제 일찍 자고 일찍 일어나려고 막 노력을 했었거든요. 음, 그렇게 했는데 그게 또 잘 안 됐고 어제는 또 일찍 자려고 억지로 누웠는데 잠이 안 오는 거예요. 너무 힘들고 그게 이제 스트레스를 받다 보니까 제가 아, 나 잠 이제 생각하지 않고 자고 싶을 때 그냥 자야겠다. 그리고 내일 일어나고 싶을 때 일어나고 그냥 마음 편하게 학교 하루 빠져야 되겠다. 이렇게 스트레스를 받으면서 학교 출석을 하느니 어, 그냥 하루 하 빠지고 그냥 편안하게 그냥 어, 잠 자고 내일 하루를 보내보자 이렇게 생각을 했어요. 그렇게 하니까 나도 모르게 잠이 든 거예요. 잠이 들어서 열한 시간을 자고 일어났습니다. 일어나서 행복했어요. 학교를 안 가서 약간 조금 약간의 찝찝함, 불편감 이런 건 있었지만 뭐 불행하거나 엄청 죄책감에 시달리거나 뭐 나 자신을 막 비난하고 비판하거나 그런 건 전혀 없었어요. 생각해보면 학교 수업하러 빠진다고 해서 뭐 내 인생이 크게 달라지는 것도 아니잖아요. 또 이렇게 너무 스트레스 받을 때는 하지 않는 것도 음, 좋은 방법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제가 또 이, 이렇게 얘기하니까 너무, 어, 학교 결석한 거, 땡땡이 한 거를 <laughs> 너무 합리화하는 것 같아서 약간 부끄럽긴 한데 뭐 저는 그냥 이렇게 살아보려고 합니다. 어쨌든 여러분들도 <clears throat> 혹시나 너무 스트레스 받으면서 아둥바둥하는 게 있다면 뭐 한 번쯤은 이걸 안 한다고 해서 내 인생에 정말 그 생존에 문제가 될 만큼 중요한 것인가? 이런 것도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사실 제가 이렇게 매일 루틴을 하는 거 있죠. 이렇게 오늘의 이야기도 나누고 책도 읽고 원서도 읽고 독서노트도 하고 그리고 나랑 대화도 하고 있는데 이 많은 것들 있잖아요. 매일 하는 게 저는 재밌어서 하는 거거든요. 즐거워요. 안 하면 뭔가 기분도 그렇고 좀 살 의욕이 없는 것 같아요. 음, 그렇기 때문에 너무 재밌어서 하고 자기 전에도 내일 책 읽을 생각하면 기분이 좋고 아침에 눈 떠서도 책 읽을 생각하면 기분이 좋거든요. 그래서 즐기는 게 효율이 좋고 결과도 좋은 것 같아요, 확실히. 그래서 살면서 혹시 너무 스트레스 받는 거, 저처럼 이렇게 어, 진짜 너무 스트레스를 받아가지고 일주일 동안 지금 생각하면 약간 허무하긴 한데 일주일 동안 내가 그렇게 아둥바둥 거렸나, 낮밤을 바꾸려고 그 수업 하루 있는 것 때문에 그랬나라는 생각이 좀 허무하기도 하고 웃기기도 한데 뭐 어쨌든 오늘, 어, 학교를 어, <laughs> 결석한 게 지금 계속 얘기하고 있네요. 그리고 뭔가 제가 좀 걸리나 봐요, 마음속에. 결석한 게 그 나름 음, 충분히, 어, 이렇게 마음 편안하게 하루를 잘 보낼 수 있고 또 많은 것을 느끼게 해줘서 앞으로도 저는 그렇게 살 것 같아요. 음, 너무 나에게 이렇게 스트레스적으로 꼭 해야 될 만한, 꼭 해야만 하는 일은 이 세상에 없지 않나 싶어요. 제가 생각할 때는 꼭 무조건 어, 죽을 만큼 최선을 다해. 이렇게는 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어쨌든 오늘은 유연하게 결석 잘했다. 지금 계속 결석 얘기하고 있죠. <laughs> 유연하게 잘했다. 어, 우리 보통 학교에서 이제 출석률은 팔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만 되면 되거든요. 그래서 it's not a big deal. Okay, it is what it is. 계속 합리화하고 있는데 어쨌든 나쁘지 않았다. 이런 얘기 해주고 싶고, 여러분들도 항상 뭐 오늘 아니면 이제 인생을 살면서 너무너무 싫어. 진짜 너무 고통스럽고 저처럼 일주일 동안 막 힘들고 이런 일이 있었다면은 혹시 내가 꼭 이걸 해야 되나? 이만큼의 스트레스를 받으면서 해야 되나? 정말 이게 이 일이 나의 생존에 걸린 문제인가? 이런 걸 한번 생각해 보면서 내려놓는 것도 음, 나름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음, 저도 그리고 그동안 조금 좀 늦게 일어나는, 제가 완전 야행성이라서 또 낮에는 너무 덥고 하다 보니까 아침에 일찍 일어나려고 노력하고 억지로 일찍 자려고 했는데 이제는 그렇게 안 하려고요. 그냥 왜냐면은 지금 상황이 저는 학생이고 일찍 일어나야 하는 이유가 없기 때문에 그냥 내 몸이 원하는 대로 하니까 오늘 컨디션이 너무 좋아서 저는 당분간 그대로 내 몸이 원하는 대로 잘 해보려고 합니다. 오늘 늦게 일어났음에도 불구하고 너무나 행복하고 평온한 하루이고, 그리고 루틴도 너무 집착이나 강요, 강요 아니면 강박스럽지 않게 하루를, 그리고 오늘 모든 루틴을 지금 다 끝냈거든요. 그래서 굳이 강박으로 이렇게, 음, 하루를 살 필요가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그냥 요즘 정말 제가 존경하는 이하영님의 책에서 세상이 펼쳐주는 선물을 그대로 받아보자. 어, 인생은 내가 만드는 것이 아니라 세상이 펼쳐준다라고 하니까 나는 매 순간을 즐기면서 그냥 물 흐르듯이 자연스럽게 그냥 한번 살아보려고 합니다. 여러분들도 혹시 제, 어, <laughs> 이야기를 듣고 어, 나도 한번 이렇게 살아볼까? 이런 마음을 가지신다면 한번 해보는 것도 좋다고 생각해요. 한번 해보고 너무 기분이 안 좋고 너무 늘어지는 것 같고 뭐 그러면은 또 바꾸면 되니까요. 저는 이 방법이 맞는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여러분들 오늘 남은 시간도 잘 보내고, 그리고 우리 그 채널 명처럼, 채널명이 아니죠. 그 뭐라 그러죠? 음, 구독자를 일컫는 말? 그 뭐라 그럴까? 구독자명인가요? 어, 잭팟처럼 네, 잭팟 터지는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그러면은 남은 하루도 잘 보내고 우리는 내일 만나요.